안녕하세요. 이상이교수입니다. 이상이tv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방송의 제목은 커뮤니티 케어 선도사업 어떤 건가요? 입니다. 커뮤니티 케어가 문재인 정부의 국정과제로 채택되면서 굉장히 중요하게 그 중요성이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커뮤니티 케어 선도사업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선도사업 지역이 발표가 됐거든요. 이 커뮤니티 케어, 그러니까 지역사회 통합 돌봄입니다. 지역사회 통합 돌봄. 그러면 어, 누구를 돌본다는 건가? 노인, 장애인, 그리고 정신질환자입니다. 노인, 장애인, 정신질환자가 평소 살던 곳에서 돌봄 서비스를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돌봄 서비스의 그럼 내용, 서비스의 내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보건의료 서비스가 있을 겁니다. 보건의료 서비스. 노인이나 장애인이나 정신질환자들은 누구보다도 보건의료 서비스에 대한 필요도가 높은 분들 아니겠습니까? 이분들에게 에, 보건의료 서비스를 살던 곳에서 누릴 수 있도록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또 어떤 서비스를 필요로 할까요? 바로 요양입니다. 그리고 돌봄이지요. 노인 장기 요양 이런 거죠. 그리고 각종 돌봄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라든지 예, 장애인 예, 이런 분들은 거동이 불편한 경우가 많죠. 어, 여러 가지 돌봄 서비스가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정신장애인, 정신질환자 이런 분들도 역시 여러 가지 형태의 돌봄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런 서비스, 그래서 돌봄과 요양을 포함한 각종 복지 서비스를 평소 살던 곳에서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평소 살던 곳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바로 내 집, 그리고 내 집이 있는 곳이죠. 우리가 이걸 지역사회 이렇게 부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역사회에서 서비스를 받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역사회에서 서비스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시설에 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시설에 입소하거나 병원에 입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탈시설, 탈병원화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 지금요, 시설에 가 있어, 있을 필요가 없는 분들, 병원에 계실 필요가 없는 분들 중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설에 계시거나 병원에 입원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어떤 이유 때문에, 사회적 이유 때문에, 이거 우리가 사회적 입소 혹은 사회적 입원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입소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 집에서, 지역사회에서 머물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상태가 좀 심각해서 돌봄의 필요도가 굉장히 높아서 시설에 굳이 입소해야 된다. 아니면 어, 몸의 상태, 질병의 상태가 많이 심각하고 부작용이, 합병증이 많아서 그래서 병원에 꼭 입원해 있어야 된다. 이런 분들이 입원해 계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 혼자서 식사를 하기가 불편해서, 혹은 아니면 병원에 이동하기가 불편해서, 혹은 아니면 옆에서 좀 돌봐줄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해서 병원에 입원해 계신 분들, 이런 분들 우리가 사회적 입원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런 분들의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요양병원에 입원해 계신 분들 중에서 삼분의 일은 의학적 이유가 아니라 사회적 이유로 입원해 계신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사회적 입원이 많죠. 그래서 이, 이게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인권에 대한 문제인데요. 누구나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죠. 그런데 사회적 입원의 과정으로 병원에 입원해 계신 분들에게 여쭤보면 별로 행복하지 않다고 그럽니다. 제일 행복하고 본인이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평소 살던 집에서 지역사회에서 사는 것인데 여건이 갖춰져 있지 않아서 그냥 병원에 입원해 계신 거죠. 어, 이런 경우 바로 인권의 문제가 제기되는 겁니다. 노인들, 장애인들, 어, 특히 거동이 많이 불편하시고 신체가 취약하신 분들, 이런 분들의 인권, 행복할 권리도 우리는 어, 지켜드리는 것이 바로 복지국가 기회, 길에 부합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보면 어, 이 지역사회 돌봄, 또 통합 돌봄, 보건복지 서비스를 통합해서 돌봐드리는 것, 어, 이것은 탈시설 그리고 탈병원을 가능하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 당사자의 인권을 증진하는 것이다. 행복권을 보장해 주는 것이다. 이런 측면이 하나 있고요. 자, 두 번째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이 우리가 어, 따져보더라도 기존의 방식으로 대한민국의 에, 이 보건의료 장기요양 돌봄 체계가 지속 가능할 것인가, 재정적으로 지속 가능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 가지고는 굉장히 심각한 의문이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은요, 비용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이 늘어나는 속도가 경제 성장률의 세 배 정도 빠르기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보건의료와 노인 장기요양 비용이 경제 성장률의 세 배 정도의 속도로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런 추세로 계속 가고 또 대한민국의 고령화가 굉장히 가파르거든요. 다른 나라가 그 백 년 내지는 백오십 년 걸려가지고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로 갔는데 우리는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로 가는데 불과 이십오 년 만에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면 초고령사회가 됩니다. 그러니까 고령화 사회에서, 고령화 사회에서, 어, 초고령사회로 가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고령화 사회에서 고령사회로, 초고령사회로죠. 고령화 사회는 노인 인구의 비중이 칠 퍼센트일 때 고령화 사회라고 그러고 노인 인구의 비중이 이십 퍼센트일 때를 초고령사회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고령화 사회가 된 것이 이천 년이고 초고령사회가 이천이십오 년이 되는 거니까요. 이십오 년 만에 가는 거죠. 프랑스는 백 년이 걸렸고요. 유럽의 많은 나라들은 백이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십오 년 만에 이렇게 가파르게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기존의 방식으로 과연, 어, 재정적으로 이 제도가 지속 가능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심각하게 의문이 제기되고, 제기되고 있는 거죠. 이 두 가지 문제 때문에 기존의 방식으로는 안 되겠다. 시설에 의존하고 병원 입원에 의존하는 방식이 아니라 살던 곳에서 지역사회에서 문제를, 어, 함께 풀어나가도록 해야 되겠다. 여기에서는 중앙정부의 노력만으로는 되는 게 아니고 지방정부의 노력이 중요하고, 그리고 또 중앙정부나 지방정부와 같은 공적 영역뿐만 아니라 민간과 시민사회의 힘까지, 자조적 노력까지 함께 어우러져서 결합될 때 이 커뮤니티 케어, 바로 지역사회 통합돌봄 체계가 지속 가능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재인 정부에서는 올해 이월에 발표했던 제이 차 사회보장 기본계획에 바로 이 커뮤니티 케어를 추진하겠다라고, 어, 반영을, 계획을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선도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요. 선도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게 모델을 마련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방자치단체가 지역 주민이 원하는 것을, 어, 그러니까 주거, 그리고 보건의료, 요양, 돌봄 이런 서비스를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 것인지 하는 그 지역사회에 가장 맞는 모델을 마련해가지고 이 모델을 다른 지역사회로 이제 확산을 시켜 나가야 될 텐데요. 자, 그래서, 어, 이번에는 그 이 년 동안 진행할, 그러니까, 어, 올해 유월부터 이 년 동안 진행할 선도 사업을, 어, 이렇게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선도 사업을 이 년 동안 진행할 텐데요. 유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에 국비 육십사억 원이 투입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선도 사업을 하는 지역들 보면요, 읍면동 주민센터에다가 케어 안내 창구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케어 안내 창구를 설치를 하고요. 그리고 시군구에다가 어, 전담 조직을 설치하고 추가로 인력을 더 이제 배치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광주 서구 같으면 어, 커뮤니티 케어 전담 조직을 광주 서구 본청에다가 마련하고 열여덟 개 동에다가 케어 안내 창구를 어, 개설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열여덟 개 동은 다섯 개의 권역으로도 나누는 거죠. 그러니까 각 권역당 칠천여 명의 노인들을 이제 전담적으로 관리하게 되는 이런 모양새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사례 관리도 하게 되는데, 이 사례 관리를 하기 위해서 어, 케어 회의, 소위 말해서 지역 케어 회의라고 하는 것을 어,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서 사례 관리를 촘촘하게 진행하도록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 만약에 병원에 계신 분이 있습니다. 어, 뭐, 이 지금 광주 서구니까요. 뭐, 전남대학교 병원에 어르신이 아파서 입원을 했습니다. 어, 그럼 뭐, 중풍에 걸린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응급 처치를 하고 급성기 치료를 다 끝내고 난 다음에 요양병원으로 옮겨가지고 한 삼 개월 동안 재활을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병원에 계속 계시지 않고 집으로 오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몸에 에, 후유증이 많이 남긴 상태에서 이제 집으로 오시게 되는데요. 그럼 이분에게는 어떤 서비스가 필요하겠습니까? 기본적으로 보건의료 서비스도 계속 필요할 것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각종 돌봄 서비스가 필요하게 되겠죠. 보건복지 서비스가 함께 가해져야 되는데요. 이분이 이제 병원에서 집으로 오실 때 이 퇴원 계획을 세워드려야 되는 겁니다. 이 퇴원 계획을 세우는 것을 앞으로 이제 하게 되고요. 그리고 지역으로 이제 오시게 되면 어, 그러면 지역에서 살아가시는 아무 불편이 없도록 맞춤형 돌봄 계획을 세워가지고, 어, 그렇게, 에, 지역에서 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겁니다. 어, 이런 이제 메커니즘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선도 사업인데요. 어, 선도 사업이, 에, 지금 여러 곳에서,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선도 사업은 광주 서구, 그리고 경기도 부천시, 충남 천안시, 그리고 전라북도 전주시, 그리고 경상남도 김해시, 이렇게 다섯 개 지역에서 지금 노인 대상으로 하는 어, 커뮤니티 케어 선도 사업이 예, 지금 예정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커뮤니티 케어 선도 사업은 대구 남구, 그리고 제주도 제주시 이렇게 두 곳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정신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커뮤니티 케어 선도 사업은 경기도 화성시에서 진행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노인 선도 사업이 다섯 개, 다섯 곳이죠. 그리고 장애인 선도 사업 두 곳, 그리고 정신질환자 선도 사업 한 곳, 다 합치니까 여덟 곳입니다. 지금 여덟 곳에서 선도 사업이 어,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에 중앙정부 예산 육십사억 원이 이제 일 년 동안 지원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월부터 이 년 동안 이제 진행되면, 그러면 각 모델에 맞도록 노인에 맞는 모델, 그 다음에 정신장애인에 맞는 모델, 그 정신질환자 모델이죠. 또 장애인 모델, 이렇게 해서 모델이 만들어지게 되면 이걸 이제 전국적으로 확산을 시키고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커뮤니티 케어 체계를 완전하게 확립하겠다. 왜? 이천이십오 년이면 우리나라 노인 인구 비중이 이십 퍼센트를 이제 넘어서는 바로 그 시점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초고령 사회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노인 선도 사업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또 장애인 선도 사업 같은 경우에는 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장애인들도, 어, 중증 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시설에 이렇게 그냥 수용을 하다시피 하는데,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소규모, 어, 자립 거주 주거 시설을 만드는 거죠. 어, 이런 이제 노력을 앞으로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탈시설, 장애인들의 다기능 자립주택을 운영하는 것, 대구 남구가 지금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의료 서비스도 통합 의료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하고 주거 환경도 개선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주도 제주시에서는, 어, 마찬가지로, 어, 케어 안심주택, 그리고 자립체험주택, 그리고 이십사 시간 긴급 돌봄센터 설치, 이런 내용들이 장애인 선도 사업에 포함되어 있고, 또 장애인 건강주치 사업도 장애인 선도 사업에 포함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정신질환자 선도사업 경기도 화성시에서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어, 정신질환자들을 발굴하고 그리고 또 퇴원을 지원하는, 어, 역할까지도 함께, 예, 맡게 되고, 정신건강 전문 요원들이 전담 공무원들과 함께 상담하는, 그리고 퇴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뭐 이런 것들을 강화해 가지고 정신질환자들이 지역사회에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제 그런 역할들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중앙정부의 역할을 강화하고 또 지방정부가 어, 통합 돌봄 서비스, 커뮤니티 케어 서비스를 기획하고 그리고 이제 서비스 제공을 책임질 수 있도록 이렇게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역할을 분담하는 체계를 잘 만들고, 또 지역사회에서 주민이 참여하는 모델을 잘 만들면 그러면 우리나라도, 어, 커뮤니티 케어 시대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마지막으로 꼭 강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 커뮤니티 케어라고 하는 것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지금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국이라든지 뭐 덴마크 같은 북유럽 나라들, 이렇게 유럽 선진 복지국가들에서는 이미 삼십 년 전부터 이 커뮤니티 케어가 시도됐고요. 최근 한 십오 년 사이에는 굉장한 발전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웃나라 일본에서도 최근 십 년 사이에 이 커뮤니티 케어가 굉장히 발달하면서 탈시설화 그리고 탈병원화가 급속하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령화 시대를 잘 이겨나가는 거죠. 고령화 시대에 사회보장제도가 재정적으로 지속 가능하면서도 노인이나 장애인들이 행복할 수 있는 인권 국가로 나아가는 이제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커뮤니티 케어다. 제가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 무엇보다 어, 중요한 것은 이 커뮤니티 케어가 이 돌봄 경제라고 하는 새로운 경제 영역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 돌봄의 영역이 앞으로 경제 규모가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자리의 중요한 원천이 되는 거죠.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 정부가 그런 방향으로 노력을 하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제 노인이라든지 돌봄 친화적인 각종 첨단 산업들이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특히 북유럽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이 노인 친화 산업이라든지 커뮤니티 케어 친화 산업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특히 첨단 산업이 돌봄과 결합하는 거죠. 그래서 어, 경제가 성장할 수 있고 어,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이 돌봄 경제라고 하는 새로운 영역의 그 지평을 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려 있는 분야가 바로 이 커뮤니티 케어 분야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분야 쪽에 더 많은 신경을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좀 문재인 정부가 대한민국 커뮤니티 케어의 제도적인 기반을 확실하게 좀 닦을 수 있도록, 우리 지방정부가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잘 좀 이 상황을 이해하고 인식하시고 좀 참여하고 도와주시기를 제가 간곡하게 부탁드린다, 이런 말씀을 끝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